무더운 햇볕과 잦은 비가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칠월, 여름이 되었습니다. 뜨거운 햇볕에도 더위 잘 이겨내고 그늘에서 쉬어가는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반구동 소리샘 라디오 시작해보겠습니다. 반구동 소리샘 라디오의 박지혜.
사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너무 더워서 지금 이제 에어컨과 선풍기가 없으면 좀 힘들어요.
음, 맞아요. 덥고 습한 계절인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맞아요. 이제 근데 곧 복날이 찾아오잖아요.
음, 삼계탕?
음. 네, 삼계탕이 딱 생각이 나네요.
<laughs>
복날이 찾아오는 만큼 삼계탕이나 아니면 그런 건강식 좀 먹으면서 네, 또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야겠습니다.
맞아요. 무더위를 이겨내야죠. 네.
그럼 일 부 첫 코너인 반구동 동네 한바퀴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반구동 동네 한바퀴에서는 반구시장 내에 위치한 즉석 수제 두부 가게인 참 좋은 두부를 방문했습니다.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영상 큐!
영상 큐! 선생님 지금 청소하시는가요, 혹시?
예, 물청소 쫙 한번 하고 시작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름에는 여덟 시간 불리고요.
네.
겨울에는 한 스물네 시간 정도 불리고 있습니다. 예.
우와.
거품이 많이 올라와서 저어주고 있습니다, 이거. 예.
계속 이 끓는 작업을 계속해야 되는가 봐요.
예. <laughs>
야, 몇 도래요? 끓는 게?
백 도, 백 도입니다, 그냥. 예. 백 도씨에서 한 칠 분 정도 끓여줍니다. 예. 거울막을 제거해주고요.
음, 뽀얗네요.
예. 예, 이게 저희 가게 그 천연가수인 해양심층수입니다. 해양심층수. 예.
아, 해양심층수? 이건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예. 예, 강원도 고성에서 택배로 가져오고요. 예.
택배로 받으신 거예요? <laughs>
예, 택배로 받으십니다. <laughs> 예.
어.
예, 택배로 받아가지고, 예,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이게 해양심층수입니다. 예.
그러면 이 물은 어디다 쓰는 거예요?
예.
저 두부?
이제 두부 만들 때 응고제로 쓰고 있고요. 이 안에, 예, 두부 만드는 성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예, 다른 집과 비해서 천연가스로 두부 만들고 있고요. 예, 몸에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예. 예, 콩물에다가 바닷물을 살짝 부어주면, 예, 살짝 올려볼게요. 올려보면 이제 덩어리가 올라옵니다. 이제 몽글몽글 덩어리가 올라오죠.
오, 네.
예. 여기 이제 굳어지면 두부가 되는 거예요. 이제.
아, 바닷물 부었다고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예, 변한 겁니다.
우와, 신기하다.
예.
과학인데, 이거는
예. <laughs> 열해놓고 삼십 분 뜸들입니다.
거의 물호스랑 사장님이랑 한 몸이네요.
예, 거의 제 친구입니다. <laughs> 콩물이랑 이제 심층수가 만나서 응고를 시키고요. 이제 한 삼십 분이 지나면 두부가 단단해집니다. 이제 이걸 이제 깨서 이제 여기 두부 판 틀에 부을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이제 한번 깨볼게요.
네.
두부를. 자, 아까 물처럼 됐던 게 이제 완전 두부가 됐습니다.
우와. 아,
완전 두부가 돼 있죠? 살살 깨줍니다. 이제 살살. 고소한 냄새가 올라옵니다.
이걸 그냥 먹으면 순두부인 거예요?
그렇죠.
아,
이걸 그대로 퍼서 저희가 또 팔기도 합니다.
아.
오늘 두부 잘했어. 이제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제 정리를 한 다음에 누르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다른 집 두부는 기계로 누르는데 저희는 이제 천연 압력, 예, 예, 두끼리 누르는 거.
천연압력이요?
<laughs> 천연 압력.
아, 네.
<laughs> 그래 눌러가지고 부드럽습니다, 두부가. 예, 다른 집보다 예, 단단하진 않아요.
아.
예, 완전히 두부가 되어가고 있죠, 이제 살살. 예, 물이 빠지면 두부가 되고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요, 여기 참 좋은 두부 자주 이용하세요?
예.
어, 오늘 뭐 사러 오셨어요?
아, 콩두부하고 우묵가사리 더운 날씨에 그걸 먹으면 더위도 가시고 또 몸에도 좋잖아요, 콩이.
네.
그래서 그거 사러 왔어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그 참 좋은 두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이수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사장님 가게를 운영하게 된 지가 언제쯤부터 됐어요?
지금 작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 일 년 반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두부 가게를 운영하게 된 계기는요?
어, 두부 회사에서 있다가 제가 따로 독립적으로 차려보고 싶어서 어, 고향인 울산에서 차리게 되었습니다.
응?
예.
얼마나 근무하셨어요, 두부 회사는?
두부 회사에서 한 삼 년 정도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럼 거기서 노하우를 배워서 이제, 어,
예, 거기서 노하우를 다 배우고 이제 저만의 또 방법을 찾아서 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어, 장사하면서 혹시나 사장님 힘든 점이나 그런 건 있으세요? 아,
예, 뭐 힘든 점은 새벽부터 나와서 뭐 잠도 많이 오고 좀 피곤도 하는데 항상 그 손님들한테 맛있는 두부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그래도 잠도 참고 예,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laughs> 예.
마지막으로 이제 반구동 주민들과 참 좋은 두부를 방문해 주신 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직 제가 갈 길이 멉니다. 예, 두부도 조금 많이 부족하고 실력도 지금 점점 쌓여가고 있는 단계인데, 예, 어찌됐든 간 손님들한테 어, 제일 자신 있는 거는 깨끗한 두부입니다. 예, 두부를 깨끗이 만들어서 손님들이 건강한 두부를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사업 많이 많이 번창하시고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영상 보고 왔습니다. 와, 이번에는 새벽부터 촬영을 가게 됐는데요. 저희 방구시장의 새벽을 여는 몇 가지 가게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떡집, 족발집, 두부집.
네.
<laughs>
<laughs> 새벽에 찾아갔는데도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두부 가게를 보니까 와, 이렇게 새벽부터 두부를 만드니까 이렇게 맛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음. 음. 가보셨잖아요. 가게가 일단 너무 청결한 것 같아요.
네. 진짜 깨끗해요.
사장님 의복도 하얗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얘.
네. 네. 절대 이제 하얀색 두부를 만들어서 그런지 절대 어떠한 그런 티끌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그런 사장님이셨어요. 계속 이 물을, 물 청소하시면서.
맞아요. 맞아요. 한 몸이었어요. 샤워기 물, 물호스?
<laughs> 네.
그거랑 한 몸이었어요. 사장님이랑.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사장님이 좀 안타까운 게 손님, 국산콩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손님들이 의심을 많이 하신대요.
음.
제가 창고도 봤어요.
진짜.
창고 안에 국산콩 자루가 한가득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절대 의심 안 하셔도 되고 국산콩 확실해요.
아. 네.
<laughs>
네, 국산콩 확실하고 매번 이제 콩을 불려놓고 아침에는 불린 콩 잘 불려졌나 확인도 하시면서 바로 매일 하시더라고요.
매일. 네.
비지도 바로 매일매일 이렇게 나오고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두부 가게인 것 같습니다.
더 자주 찾아실 것 같아요.
네, 진짜 자주 찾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정성이 가득 들어간 두부 많이 찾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바로, 어, 이 부 반구동 게시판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우리 서혜진 선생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은 재산세 납부 소식입니다. 주택 일 기분 건축물에 대한 재산세 납부 소식인데요. 납부 기간은 칠월 십육일부터 팔월 일일까지며 현재 기준 중구의 주택 및 건축물에 대한 세금이라고 합니다.
음.
생활 속 세금 고민은 마을 세무사가 무료로 상담해준다고 합니다.
음.
자세한 사항은 중구청 세무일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음. 아, 네, 세무일과로 문의하면 이렇게 또 무료로 상담을 해주시나 봐요.
네.
정말 좋네요. 네, 그럼 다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성화봉송주자 모집 안내입니다. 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및 사십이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개최되는데요. 이때 성화봉송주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한은 칠월 이십구일까지로 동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접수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다음 소식은 중구 야외 물놀이장 개장 안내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할 소식이죠. 네.
네.
팔월 이십일일까지 개장하며 중구 야외 물놀이장에는 동천, 다전, 성안, 복산, 우정공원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이며 비가 오는 날 칠월 십오일, 칠월 이십오일, 팔월 팔일은 휴장이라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칠월 십오일은 무료 입장이며 그 외 다른 날은 성인은 육천 원, 어린이는 이천 원, 중구 구민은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면 중구 구민이 거의 대부분 이제 이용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성인은 삼천 원, 어린이는 천 원으로 이용이 가능하네요.
음, 삼천 원, 천 원. 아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죠.
네.
네.
네. 또 많이 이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더운 날이 지속되고 코로나도 다시 확산세가 보이지만 반구동의 곳곳에는 부지런히 아침을 맞이하고 열심히 삶을 살아가는 주민들의 모습을 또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반구동 주민분들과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하고 승리하시기를 기원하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구동 마을라디오 소리샘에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